네, 저는 유화수라고 하고요. 설치미술 작가입니다. 이 작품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아무래도 그림자의 어떤 위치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공원에 왔을 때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어, 공원에 있는 그 그렇게 크지 않은 나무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그 나무의 그림자를 쫓아다니는 사람들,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재밌는 요소로 보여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에서 이 작품의 컨셉이 그림자에 맞춰서 사람들이 어, 이동하면서 그 벤치를 아- 즐길 수 있는 그런 컨셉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림자의 위치, 그게 제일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한강 공원에 설치되는 작품인 만큼 음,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예술 작품에 대한 어떤 거리감이라던가 어려움 없이 어, 그냥 나무에서 그늘을 즐기듯이 그냥 작품을 편안하게 그냥 접하고 이용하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림자를 쫓아다니는 사람들의 주목을 했, 했는데 어, 한강이야말로 그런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늘에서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이 이 공간에 적용됐을 때 어, 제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가장 이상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강예술공원이라는 게 생겼을 때 되게 반가운 마음이었는데, 서울에서 정말 몇 개 안 되는 어, 자연 그대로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오래전부터 한강을 뭐 많이 접했지만 어떻게 보면 잘 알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 이런 자연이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서울 중심에 있는 지역에서 그 예술 작품이 들어왔을 때 그 경관을 방해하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자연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되 작품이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고 그런 작품들이 한강 전역에 펼쳐져 있는 그런 모습을 생각했을 때 어, 가장 이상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